자, 서울에서 30분 거리 비규제 지역에서 실계약금 0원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자, 여기는 의정부 탑석 푸르지오 파크 7 모델하우스 현장이고요. 총 27층 건물에 7개 동 935세대, 자, 1군 브랜드 푸르지오 네이밍의 대단지 아파트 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았던 59A 타입인데요. 4베이 판상형 구조로 구조가 너무나 잘 나왔습니다. 자, 실거주 의무기간 없고요. 전매 제한도 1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투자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입주 시점이 2029년도 상반기인데, 자, 서울 7호선 연장선인 탑석역과 기존 경전철까지 더블 역세권의 프리미엄 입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조경 또한 굉장히 멋집니다. 파크 세븐이라는 이름처럼 7가지 테마 공원이 조성된다고 하니까 나오셔서 한번 상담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59A 타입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 구해줘내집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탑석 푸르지오 파크 세븐 모델하우스 현장 촬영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았던 유닛인데요. 바로 59A 타입입니다. 4베이 판상형 구조로 구조가 너무나 잘 나왔어요. 자, 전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실 공간 정면에 신발장 키 큰 장으로 4칸 굉장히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요. 바닥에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자, 왼쪽으로 보시면 전실 거울로 마감 처리되어 있어요. 자, 우측으로 중문 쪽 보겠습니다. 자, 중문 쪽 우측 보시면, 자, 가스 차단이라든지 일괄 소등, 그리고 엘리베이터 호출까지 가능한 스마트 스위치가 들어가 있고요. 정면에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의 탑석 푸르지오 파크 세븐 중문이 굉장히 특별하게 되어 있는데요. 원도어 형태의 슬라이딩 중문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왼쪽으로 보시면 터치식 버튼이 있습니다. 자, 자동문으로 열리는 굉장히 특별한 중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까 제가 4베이 판상형 구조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시면 방방, 거실방 4베이 판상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가장 먼저 보이는 3번 방부터 살펴볼게요. 자, 3번 방입니다. 방 크기 한번 먼저 말씀드릴게요. 방 크기는 3145에 2675 나오는 크기고요. 자, 옵션 살짝 말씀드리면 상단에 시스템 에어컨과 천장형 공기청정기 옵션 선택 가능하고요. 우측에 붙박이장도 옵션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필요 없으신 분들은 방을 좀 더 넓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어서 3번 방을 나와서 2번 방 한번 볼 건데요. 일단 2번 방 보시기 전에 요즘에는 아파트들이 이렇게 벽지 마감이 아니고 시트 판넬로 굉장히 깔끔하게 이렇게 마감 처리가 되거든요. 아이보리 색상으로 굉장히 멋지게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옵션으로 선택 가능하기 때문에 나오셔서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어서 2번 방입니다. 2번 방도 크기 말씀드릴게요. 자, 3145에 2395 나오는 크기 보시면 되고요. 이쪽에도 상단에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청정기 천정형 옵션 선택 가능합니다. 자, 2번 방 건너 쪽에 있는 메인 욕실 한번 볼게요. 자, 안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욕조가 들어가 있고요. 정면으로는 슬라이딩 거울장과 젠다이 세면대 변기 굉장히 넉넉하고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자, 메인 욕실입니다. 자, 안으로 쭉 들어가서 자, 이제 메인 공간인 거실 그리고 좌측의 주방 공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거실하고 주방하고 서로 마주보고 있는 일체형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오늘의 탑석 푸르지오 파크 세븐은 거실이 굉장히 넓게 잘 빠졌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거의 아파트 28평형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의 굉장히 잘 빠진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거실 공간 한번 크기 말씀드릴게요. 우측에 소파가 대피되어 있는 곳과 좌측에 TV가 설치되어 있는 곳까지의 폭 사이즈는 3580, 굉장히 넓은 폭 자랑하고 있고요. 75인치 보시는데 불편함 없을 것 같고요. 자, 우측의 소파 길이는 3285, 4인용 소파까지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좌측의 아트월 같은 경우에 보시면 이렇게 대형 대리석 타일로 마감되어 있는데, 자, 이것은 현재 굉장히 광폭으로 들어가 있고요. 기본적인 거는 소폭으로 들어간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거실 쪽 상단에는 우물 형태의 천장으로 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푸르지오의 특징이 뭐냐면 거실 쪽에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안방 쪽에 시스템 에어컨은 무상 옵션으로 두 대가 들어간다는 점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자, 거실 쪽에도 공기청정기 옵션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굉장히 쓸만한 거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거실 쪽에서 반대로 돌아보시면 주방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주방 공간도 25평 치고는 굉장히 잘 빠졌는데 안쪽에 기역자 형태의 아일랜드 상판과 그리고 이렇게 일자 형태의 아일랜드 상판으로 총 두 가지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좌측으로 보시면 비스코프 키친핏 3도어 들어갈 수 있는 냉장고장 들어가 있고요. 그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3구 인덕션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가스 레인지도 선택 가능하시고요. 밑에 쪽에는 광파오븐 렌지와 주방 쪽에 이렇게 창문이 들어가 있어요. 그 밑에 쪽에는 싱크볼 되어 있고요. 자, 우측 하단에 식기세척기도 선택 가능하십니다. 자, 우측으로 보시면 주방 쪽에 발코니가 들어가 있고요. 세탁실로 사용 가능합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워시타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좀 넓은 세탁기 있으신 분들은 이쪽 앞쪽 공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발코니 쪽에도 환기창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모습만 보면 일단 기본적인 25평의 아파트 주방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 이 앞쪽 공간이 굉장히 멋지게 나와 있습니다. 자, 상부장 같은 경우에는 옵션 선택하시면 이 진열장을 선택이 가능한 부분이고요. 밑에 부분은 기본으로 들어가신다고 보시면 돼요. 자, 기본적으로 요즘에 정수기 한 대씩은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커피 머신 같은 거 이렇게 있으시잖아요. 이 앞쪽을 카페테리아처럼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 굉장히 멋진 연출이 가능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앞쪽으로 식탁 들어갈 수 있는 공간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4인용 식탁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거의 25평이 아니고 아파트 28에서 30평 나오는 그런 아주 잘 나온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안방 한번 보겠습니다. 안방의 드레스룸도 굉장히 잘 빠졌는데 안방 크기는 3326에 3020 나오는 크기 보시면 되고요. 자, 안방 쪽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자, 안방 쪽에 발코니 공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보시면 스프레이건이 있는데 물 청소하게끔 되어 있는 공간이고요. 자, 이쪽 발코니 공간은 화분 같은 거, 화초 이쪽으로 보관하시기에 좋은 공간일 거라고 생각 들고요. 자, 상단에는 이렇게 전동식 빨래 건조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방화문 안쪽으로 보시면 대피 공간인데요. 이쪽 공간에 실외기 들어갈 수 있는 공간과 대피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자, 드레스룸 한번 보겠습니다. 드레스룸이 너무나 잘 빠져 있는데, 자, 이렇게 안쪽 드레스룸 보시면 굉장히 넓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넓게 잘 빠진 드레스룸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자주 있는 옷들은 충분히 수납 가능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상단 보시면 제습기가 천장형으로 들어가 있어요. 자, 안쪽으로 보시면 환기창도 잘 빠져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부부 욕실 한번 볼게요. 자, 부부 욕실 안쪽으로 샤워 부스룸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정면에는 거울 수건 수납장과 젠다이 세면대 변기 설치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오늘은 의정부에 있는 탑석 푸르지오 파크 세븐 59A 타입 한번 소개시켜 드려 봤습니다. 자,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구조가 너무나 잘 나왔기 때문에 인기가 굉장히 많았던 타입이고요. 현재 몇 세대 남지 않았습니다. 정말 이렇게 빠르게 분양이 된 이유가 내 돈 들이지 않고 실계약금 0원으로 한 채 잡을 수 있는 제로 투자금 줍줍이라는 포인트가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제 몇 세대 남지 않았기 때문에 서둘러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 집에 대해서 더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 구해줘내집으로 연락 주시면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구해줘내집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